열네 시간 반 동안 수학만 공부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도형이랑 계산이랑 이런 거 번갈아 가면서 하다 보니까 좀 쉬웠습니다.
점수가 생각보다 많이 낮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자기 성찰하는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저번에 참여했을 때는 수학데이에 거의 다 틀렸을 정도로 공부를 잘 못했었는데 이번에 수학데이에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게 확실히 도움이 되는 걸 느꼈습니다. 저는 원래 수학을 싫어하던 학생이었는데 팡스카이에서 수학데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열심히 수학만 공부하다 보니까 수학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.